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한계시록 십 분 강해 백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계시록 육 장의 열 번째 강해로 다섯째 인에 대해서 오늘로 네 번째 이제 함께 말씀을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계시록 육 장 십일 절, 각각 저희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가라사대 아직 잠시 동안 쉬되 저희 동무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받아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흰 두루마기는 의의 옷을 말하며 그리스도께서 그의 무죄함과 순결함을 증명해 주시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들은 이 세상에 사탄이 지배하는 법정에서 그리고 종교 재판소에서 이단으로 유죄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뿐 아니라 때로는 아무 절차도 없이 무조건 종교 지도자들이 낙인 찍은 미움의 대상이 되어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당당한 의인으로 복권될 때가 된 것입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비록 의인이라 해도 그리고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 순교당한 성도라 할지라도 그들의 품성에 어떤 흠도 없고 점도 없이 완벽한 의인이 있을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결코 아무도 없습니다. 이 땅에서 어느 누구도 죄 없는 완전한 상태에 도달한 적은 없었고 현재도 그러합니다. 완전한 의인은 인간의 행위로는 결코 얻을 수 없으므로 오직 믿음으로만 얻을 수 있는 주님의 의롭다 하심 외에 어떤 길도 없습니다. 예레미야 사십육 장 이십팔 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하나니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열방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아주 멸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공도로 징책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그분의 신실한 성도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공정한 심판대 앞에서 재판을 받아야 합니다. 이 신원의 절차가 재림 전 심판입니다. 주께서 주시는 의의 흰옷을 입은 사람, 그리고 그 옷을 계속 어린 양의 피에 씻어 희게 보존한 성도들은 최종적으로 심판날에 완전하다는 선고를 받습니다. 이들은 모두 주 안에서 잠든 순교자들로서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한 번 죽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기 때문에 이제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한 심판을 하시는 것입니다. 아직도 그들의 생전에 가졌던 품성에서 죄의 기록과 오점, 그리고 죄의 상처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를 깨끗이 도말하라는 선고가 내려지면 그들은 흠도 점도 없는 상태가 되어 영광의 부활에 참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기다려온 그 절차가 시작될 시간이 이르렀습니다. 다섯째 인을 떼시는 때는 그래서 중세 교황권의 박해가 끝나고 교황권이 몰락한 이후 다니엘서의 이천삼백 주야 예언이 이루어지는 시기에 적용됩니다. 이 재림전 심판의 시기는 천팔백사십사 년에 시작되었으므로 그 전까지는 순교자들을 포함한 죽은 성도들이 신원함을 받지 못한 채 있었으나 이제 하늘에서 죽은 의인들을 위한 심판이 열려 그들이 무죄 선고를 받고 의롭다 하시는 흰 두루마기를 받을 때가 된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아직 재림의 때가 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아직 잠시 동안 쉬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 구속사업의 완전한 성취는 대속죄일의 성소 정결을 위해 지성소에 들어간 대제사장이 그 사업을 마치고 나오실 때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때까지 무덤에서 쉬는 것으로 성경은 묘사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가로되 기록하라. 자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하나님의 시간표는 영원 전부터 세워져 있습니다. 구속의 계획과 그 완전한 성취는 반드시 그분의 시간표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 계획에 따라 각 시대마다 신실한 주의 종들이 순교를 당하며 그들 중 대다수는 비록 순교까지 당하지는 않았지만 진리를 위하여 극심한 핍박을 당했기 때문에 그런 성도들이 주님을 위한 참된 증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모두 순교자, 곧 헬라어로 마르투레스, 즉 나의 증인들로 인정하십니다.
이 땅에서 성도들이 번영하고 부요하고 잘 되는 것이 하늘에 적합한 사람들로 만드시는 일에 오히려 방해가 된다는 사실을 너무도 잘 아시는 그분께서 그 순교자들에게 잠시 참으라고 위로하고 계십니다. 살아생전 주님을 위한 고난의 증인들이 되는 것이나 혹은 순교자가 되는 끔찍한 경험이 더 안전하고 더 확실하게 영원한 상급을 얻는 길임을 분명히 가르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으면 만사형통하고 복받는다라는 설교자들은 다른 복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늘이 인정하는 특권과 복은 때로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올바로 전하는 것이 비록 인기 없는 복음이 될지언정 말씀을 바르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동무 종들과 형제들이라는 말은 원어를 정확히 번역하면 동무종들, 즉 형제들입니다. 하늘 창고에 거둘 알곡들이 익어서 그 수가 차기까지 고난의 같은 길을 걷는 순례자 동지들을 수확하시기 위해 기다리고 계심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인류를 창조하신 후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비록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 죄악이 충만한 세상이 되어버렸지만 구세주의 희생의 십자가는 결국 그 창조 시에 하셨던 선언을 성취시키실 것입니다. 구속받은 의인들이 새로 재창조된 이 땅을 충만하게 채울 것입니다. 각 시대마다 있었던 신실한 성도들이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로 보좌 앞에 서게 될 때 이 충만함이 완성될 것입니다. 오늘날 기독교가 번창한 나라에서 세속화가 더 심하게 일어나고 있음을 볼 때 성도들에게 시련과 고통이 절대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가혹한 처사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이런 간증을 하는 성도들이 오늘날 평안한 시기에도 많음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되면 그분은 분명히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 정의로운 심판은 의인들을 옹호하며 누명을 벗겨주시는 것과 그들의 죄를 깨끗이 도말해 주시는 일이 먼저 있게 되며 악인들의 죄를 낱낱이 드러내어 심판을 집행하시는 것입니다. 주 안에 잠든 의인들을 위한 이런 재림전 절, 심판의 절차와 시작에 관한 예언이 다니엘 팔 장 십사 절에 기록된 이천삼백 주야 예언대로 이미 시작되었으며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주님은 지금 의인들을 심판하고 계시며 곧 완료되는 대로 성도들의 숫자가 차는 대로 그들을 데리러 오실 것입니다.